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에 관련된 뉴스를 어, 가져와 봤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가장 어, 관심이 많은 부분이 이제 연말정산에 대한 부분이실 테니까요. 그래서 어, 올해 연말정산에 좀 바뀐 부분들, 어떤 부분이 있는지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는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연말정산이라고 하면 어, 근로소득이 있는 모든 근로자가 어, 거쳐야 하는 관문입니다. 아, 한 뭐 천팔백만 명 정도 해당이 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일용직 근로자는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시급이나 일급을 받는 일용직 근로자는 연말정산 대상이 아니고요. 어, 이제 근로소득으로 구분되는 소득이 있는 근로자는 일단은 연말정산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내년 이월분 급여를 지급받을 때까지 연말정산을 어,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서. 그래서 어, 이제 일월 달부터 이 국세청에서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이 오픈이 되면 어, 회사에서는 이제 각 그 근로자, 해당 소속 근로자들한테 그 부분들을 정리해서 자료를 제출해달라 이렇게 아마 요청을 할 겁니다. 그러면 어, 근로자분들이 그걸 제출을 하고 회사가 정리를 해서 이제 신고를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조금 이제 특징적인 부분은 음, 이제 모바일로 이 연말정산 신고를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동안 어, 모바일 서비스가 계속해서 조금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연말정산을 할 때만 해도 어, 연말정산 관련된 규정이나 뭐 절세 팁이나 유익한 팁 이런 것들을 모바일을 통해서 조회가 가능하도록 국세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어, 이천십구 년 연말정산 때는, 그러니까 작년, 작년 이맘때죠. 작년 이맘때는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연말정산 세액을 좀 계산해 볼 수 있는, 어, 간소화 자료를 활용해서 연말정산 세액을 한번 계산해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했었고요. 이번에 올해에는, 어, 이제 공제 신고서를 직접 작성을 할 수 있게, 어, 서비스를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소화 자료를, 어, 간소화 자료를 확인하고 여기서 공제 신고서를 또 제출할 수 있게 그렇게 했다는 점, 이 점이 올해 연말정산에서, 어, 일단 눈에 띄게 좀 달라진 부분이다. 어, 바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면 이제 요런, 어, 화면으로 이제 표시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국세청에서도 미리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부동산 관련해서 이제 바뀐 부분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일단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 용어가 조금 낯설지만 쉽게 얘기하면 어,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인데 이제 장기로 어, 이제 빌린 그런 주택담보대출을 말하는 거죠. 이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의 이자 상환액에 대해서 공제를 확대한다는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공제액이 확대되는 것이 아니라 어, 대상이 확대되는 것인데요. 음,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어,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인 경우에만 적용되던 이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 공제 대상이 기준시가 오억 원 이하의 주택으로 확대됐다라는 겁니다. 어, 이 금액의 시점의 기준은 주택 취득 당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을 때 그 이자 상환액에 대해서 어, 공제를 해주는데, 그전에는 그 집을 살 때 그 집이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인 경우에만 어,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었지만 어, 올해는, 올해부터는 기준시가 오억 원 이하의 주택까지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 이전만 해도 이제 삼억 원 이하만 가능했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사억 원 이하도 해당이 되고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는 오억 원 이하까지 이제 확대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뭐 집값이 그만큼 그동안 어, 상승했고 그런 어떤 현실적인 부분들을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부동산 관련해서 월세 세액공제가 확대된 부분이 있는데요. 어, 역시 이것도 대상이 확대된 것이죠. 기존에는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임차한 경우에만 적용을 받아왔습니다. 월세액 세액공제가 국민주택 규모라고 하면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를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어, 에 세 들어있는 경우에만 이런 월세액 세액공제가 가능했었는데, 어, 이걸 좀 고쳐서 면적이 국민주택 규모보다 크더라도 가격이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이라면, 어, 월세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그러니까 면적 기준만 있었다면 이제는, 어, 면적 기준도 있고 그 다음에 가격 기준도 있다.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된다. 어, 면적 규모가, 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거나 혹은 가격 기준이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거나 이러면 된다. 여기서 기준시가라는 표현은 이제 국세청이 쓰는 표현인데요. 어, 국세청에서 쓰는 표현이고 보통 주택의 경우에는 이제 공시지가, 공시가격, 예, 공시가격이, 어, 바로 이제 기준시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주택가격 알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국토교통부 또 지자체에서 발표하는 그런 공시가격이 있는데 그 공시가격이, 어, 이 기준을, 어, 지키게 되면, 충족하게 되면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연말정산, 어, 공제 확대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밖의 부분은 이제 부동산 외 부분인데요. 어, 박물관이나 미술관 입장료가 이제 소득공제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급여액 칠천만 원 이하의 근로자가 어, 지난 칠월 일일 이후에 박물관이나 미술관 입장료를 신용카드로 결제한 경우에는 그 결제액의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소득공제가 적용된다. 소득공제가 이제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가 있죠. 그거를 넘어가더라도, 어, 이 부분은 도서 공연비와 합산해서 백만 원까지 별도로, 어, 소득공제를 해준다라는 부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여기서 총급여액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내 근로소득에서 이제 비과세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과세 부분을 뺀 액수가 바로 총급여액이 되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 칠천백만 원의 근로소득을 받은 사람이면 어, 그럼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비과세 항목, 기본적으로 식대나, 어, 차량 유지비, 그리고 보육수당 이런 부분들은, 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하고 나면 이 경우에는 아마 칠천만 원 밑에 이제 육천, 육천 얼마가 되겠죠. 이분은. 어, 그런 근로자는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급여액이 바로 그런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산후조리원 비용이 의료비 세액공제에 추가됐습니다. 이 부분이, 어, 상당히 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역시 여기도 총급여 기준이 나오죠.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산후조리원 지출 비용이 있을 경우에 올해 그렇다면, 어, 출산 일 회당 이백만 원까지 의료비 세액공제가, 어, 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어, 산후조리원이라는 곳은 이제 보통 이제 출산하고 나면, 음, 산모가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라고 알고 있죠. 뭐 이 주에서 한 사 주 정도, 어, 선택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 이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뭐 적게는 이백만 원 이상, 적게, 아무리 적게 해도 뭐 이백만 원 이상 내는 곳이 대부분으로 알고 있고요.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뭐 거의 천만 원에 육박하기도 하고 천만 원을 넘어가기도 하는 뭐 그런, 어, 뭐 어떤 서비스가 어떻게 제공되냐에 따라서 그 가격이 천차만별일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 출산 일 회당 이백만 원까지는 의료비 세액공제를 해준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세액공제는 상당히 큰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소득공제는 내 소득에서, 내 소득에서 이 정도는 공제한다 그러면 이제 소득이 없는 걸로 치고 여기에 대해서만 이제 세율을, 어, 적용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세액공제는 이렇게 세율을 적용해서 나온 내 실제 결정세액, 결정세액에서, 어, 뭐 이 정도를 빼준다. 이렇게 이제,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소득공제 한도는 뭐 몇백만 원, 원이 이어도 세, 실제 세액은 뭐 몇십만 원 이렇게 줄어드는 뭐 그런 결과가 나오기 마련인데, 세액공제에서 이백만 원을 혜택을 준다는 것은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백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받겠다라는 겁니다. 네. 올해 결정세액이 이백만 원이면, 어, 이 사람은 이제 세금을 안 내도 된다는 얘기인 거죠. 네, 그만큼 세액공제는 아주 강력한데, 어, 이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니까 상당히 혜택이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출산을 경험한, 그리고 산후조리원의 비용을 지출한 그런 경우에만 해당되니까, 자, 이렇게 되면 어, 이제 보통 출산을 하고 나서 산후조리원을 가시는 분도 계시고, 집에서 그 산후 도우미를 불러서 이렇게 몸조리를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제는 이런 혜택이 생겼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산후조리원에 뭐 적어도 이 주 정도는, 음, 일단은 가서 지내고 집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아마 이런 형태가 많아질 것이고, 산후조리원에 대한 수요가 많아져서 이렇게 되면 산후조리원 가격이 또 뛰는 건 아니냐, 뭐 이렇게, 어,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기부금 세액공제 확대. 자, 이 부분은 뭐 일반인한테는 별로, 어, 상관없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액 기부금에 대한 기준 금액을 조금 조정한 건데요. 어, 지금 현재 이천만 원을 넘는 그 한 해, 한 해의 기부금 액수가 이천만 원을 넘으면 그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줍니다. 네, 그러니까 고액 기부에 대해서, 어, 뭔가, 아, 이 사람은 사회를 위해서 뭔가 큰 기여를 했다라고 판단하고 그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주는데, 어, 그런데 그 이 세액공제 삼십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는 기준을 이천만 원 초과가 아니라 천만 원 초과만 해도 삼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주는, 음, 이런 혜택으로, 어, 변경했다라는 것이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천, 천백만 원을, 어, 기부했다. 그럼 예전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가 안 됐지만 이제는 삼십 퍼센트가 세액공제되면 삼백삼십만 원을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한 해 낸 세금이 삼백삼십만 원이 안 될 경우에는 이 한도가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공제 한도를 초과해서 당해 연도에 공제받지 못한 기부금은 이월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월하는 기간도 기존에는 오 년이었는데 이것을 십 년으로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이 이번에 담긴 겁니다. 그러니까 고액 기부를 조금 더, 어, 유도하겠다는 거죠. 돈이, 어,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 세금도 깎아주는데 그게 한도 때문에 세금을 다 깎아, 예, 할인받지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최대한 공제도 많이 오래, 오랜 기간 동안 해주겠다라는 것으로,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산직 근로자의 야간 근로수당에 대한 비과세를 확대하는 부분인데요. 이 생산직 근로자에 대해서, 어, 이분들이 받는 야간 근로수당은, 어, 백구십만 원까지는 비과세가 적용됐었습니다. 월 정액급여에서. 그런데 이거를 이백십만 원 이하로, 어, 확대를 했습니다. 백구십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까지, 어, 확대를 한 것이고요. 그리고 적용 대상 직종에는 돌봄, 미용, 숙박이 추가됐다 라고 국세청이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직무 발명 보상금, 음, 여기에 대한 비과세 한도 금액을 더 확대했다. 연 삼백만 원이던 걸 연 오백만 원으로 확대했다. 어, 그리고 대학과 고용관계가 있는 학생이 소속 대학의 산학협력단으로부터 받은 보상금도 역시 비과세 대상에 추가해 준다라는 것이 올해 바뀐 부분입니다. 성과 공유 중소기업의 그 전 경영 성과급을 감면해주는, 음, 그런 규정이 생겼는데요. 성과 공유 중소기업이 지급하는 경영 성과급에 대한 근로소득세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는 규정을 신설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과 공유 중소기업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어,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중소기업 인력지원 특별법에 따라서 이 성과, 경영 성과급 지급 등을 통해 근로자와 성과를 공유하고 있거나 공유하기로 약정한 중소기업은 뭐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성과급을 이렇게 잘 나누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최근에 그 임금 인상률이 예전보다 좀 높았다든지, 아니면 스톡 옵션을 주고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회사가 어떤 기금을 조성해서 근로자에 대해서, 어, 지원하고 있다든지, 뭐 그런 상황이라면, 또 내일 채움 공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청년 내일 채움 공제 이런 거에서, 어, 회사와, 어, 근로자가 서로 매칭해서 좀 더 보상을 해주는, 정부도 같이 참여해서 그런 부분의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면 성과 공유 중소기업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어, 직원들은 근로소득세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고요. 이 경영 성과급에 대해서. 또 사업주도 역시 그 부분에 있어서 세금 감면 혜택이 있다는 거, 어, 그런 부분도, 어, 이번에 이제 신설이 됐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녀 세액공제 대상 조정, 이 부분이 조금 뭐 말들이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과거 같은 경우는 이십 세 이하의 자녀 모두에게 그 자녀 세액공제 혜택이 있었습니다. 일 인당 십오만 원, 첫째, 둘째 모두 십오만 원, 셋째부터는 삼십만 원, 뭐 넷째가 있으면 역시 삼십만 원, 이렇게 세액공제를 받게 되죠. 그런데, 음, 올해부터는 칠 세 이상 자녀만 공제를 해주고요. 어, 칠 세 미만 자녀는 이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아니 왜 주던 혜택을 뺏어가냐라고 좀 불만의 목소리를 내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정부에서 아동수당을 신설하면서 사실은 자녀세액공제 대상을 좀 조정하겠다는 계획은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별로 부각이 안 됐었다가 연말정산 할 때 되니까 이제 자녀세액공제 대상만 조정한 것처럼 이렇게 비춰져서, 어, 이제 불만이 나오는 건데, 사실 아동수당을 이제 새로 지급받고 있기 때문에, 음, 중복되는 그런 부분은 조금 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기존에는 십오만 원의 세금을 깎아줬다면, 음, 그걸 없애고 대신 월 십만 원씩 백이십만 원의 그 지원금을 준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그 칠 세 미만 자녀 아동이 한 명 있을 때, 어, 연간 뭐 수입으로는 백만 원 이상 더, 어, 이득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자녀를 둔 부모 입장에서는 아동수당도 주고 자녀세액공제도 해주면 좋을 텐데 왜 자녀세액공제를 없앴냐, 이 부분이 조금, 어, 서운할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 이런 차원에서, 이런 차원에서 같이 결정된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하면 조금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면세점 사용액 신용카드 공제 제외인데요. 어, 지난 이월 십이일 이후에 면세점에서 지출한 면세물품 구입 비용은 신용카드 소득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 사실을 또 많이 모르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런 부분도, 어, 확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새로 뭐 이제 그 이미 줄어든 부분이어서 뭐 이걸 내가, 어, 만회하거나 뭐 어떻게 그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고요. 일단 올해 이렇게 되니까 알고 계셔라 라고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실손 의료보험금 수령액 의료비 배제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의료비에 대한 세액공제가 있는데 그 의료비 중에서 내가 실손보험을 가입해서 그걸로 인해서 보험금을 수, 수령했을 때, 네, 보험금을 받았을 때는 그 치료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세액공제 대상 의료비에서 빠진다는 거죠. 그죠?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일 년에 뭐 한 이렇게 네 번이 아팠어요. 근데 요 첫 번째, 두 번째 거는 제가 실손 의료, 실손보험에서 이제 보장을 받아서 치료비를 받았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친 거는 이제 해당되는 게 아니어서 그냥 치료비를 지불했다. 그런 상황이면 내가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는 일, 이, 삼, 사 번 다 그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 이 번은 빠지고 삼, 사 번만 세액공제 대상 의료비로 계산이 된다라는 것. 기존에는 이제 이런 것도 다 어, 들어갔었지만 이제는 그 보험회사를 통해서 다 그 해당 수령 보험금이 확인이 되고 어, 국세청에서도 그 자료가 다 확보돼 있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해서 그런 것들까지 다 연말정산 때 다 넣는 경우에는 어, 오히려 나중에 어, 잘못 신고한 걸로 어, 그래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늘은 연말정산 음, 새로 바뀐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 이미 많이 뭐 보도가 되기도 했고 또, 어, 이게 들어도 사실은 뭐 잘 모르, 모르고 넘어가게 되는 부분도 있고 한데 어쨌든 연말정산의 그 의미에 대해서는 한번 좀, 어, 생각해 보시고 또 그냥 에이 뭐 알아서 잘 하겠지 귀찮아 라고 하면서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국세청 간소화 서비스에 뜬 것만 가지고 내고, 어, 나중에 받, 돌려받는, 받았느니 못 돌려받았느니 토해냈느니 이렇게, 어, 불평하시기보다는 내 소득이 일 년간의 소득이, 어, 어떤 내용으로 구성돼 있고 또 소비는 어떤 부분에서 소비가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내가 소득공제는 어떻게 받고 또 세액공제는 어떻게 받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또 내년에, 어, 연말정산을 하기 전에 내가 나의 소비 패턴을 조금 더 뭐 개선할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내년에는 또 연말정산 때 더 기분 좋게 어, 십삼월의 보너스 뭐 이렇게 진짜 그게 실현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